안녕하세요. 미래스탁 송과장입니다. 금일 11월 23일 마감시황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코스피는 0.53% 상승한 2418.01포인트, 코스닥은 1.87% 상승한 725.59포인트. 미증시 주요 소매기업 실적 힘입어 상승을 마감했고, 저희 나라도 이제 원화 강세 국내 시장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환율은 0.35% 하락한 1351.80원에 마감하였고요. 중국의 제한적인 코로나 봉쇄로 위안화 강세 전환에 원화가 동조화됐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금일 강세 섹터는 중국에서 한한령을 해제한다는 기대감과 사우디 국부펀드에서 카카오엔터에 투자를 추진한다는 소식에 카카오 웹툰에서는 키다리 스튜디오하고 DNC 미디어가 강세였고요. 키다리 스튜디오는 오늘 상한가를 갔죠. 그리고 영상 콘텐츠 관련 중에서는 이제 쇼박스랑 키이스트, 스튜디오 드래곤 등이 강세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윤석열 대통령과 머스크의 화상면담이 있었는데요. 머스크가 한국을 이제 최우선 투자 후보지라는 발언 소식에 자동차 부품 관련주가 급등을 했었고요. 관련주는 센트랄모텍, 명신산업, DIC 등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비디오 게임에 대한 제한을 해제한다는 소식과 그리고 미국의 메타 기업과 우리나라 LG와 삼성의 비공개 회동을 하면서, 죄송합니다. 이거 회동 소식에 그리고 게임 관련주 데브시스터즈, 액토즈 소프트 등이 강세였고요. 그리고 메타버스는 선익시스템이 강세였습니다. 그리고 화물연대 총파업을 예고하면서 물류대란 비상 관련주와 그리고 산업은행에서 HMM 지분을 매각한다는 소식에 물류 관련주가 강세였는데요. 관련주는 HMM 그리고 흥아해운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모든 분들 고생하셨고요. 편안한 휴식 시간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